안녕하십니까. 브라보 나눔 lotto 김주입니다.
안녕하세요, 고은비치입니다.
네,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일 분 사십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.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팔백이십 회 브라보 나눔 lotto. 자, 그럼 제 팔백이십 회 브라보 나눔 lotto 추첨을 시작합니다. 자, 첫 번째 녹색 공 사십이 번, 빨간색 공 삼십 번, 노란색 공 십 번, 빨간색 공 이십일 번, 빨간색 공 이십이 번, 회색 공 삼십오 번. 보너스 볼은 몇 번이죠?
네, 이 등 보너스볼은 노란색 육 번입니다.
네, 당첨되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